준비되셨어요? <laughs>
I'm ready.
우! 우!
눈 너무 쌓였다.
<laughs> 여보 내려와! 멋있게! 멋있게 멋있게! 형님 편해요?
완전 푹신푹신해, 편해.
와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<laughs>
아, 좋다.
아, 형 진짜 편해 보여. 형 나비도 만들어주세요. 나비.
오, 나비?
나비 만들어주세요. 나비. 팔 이렇게 위아래로.
이렇게?
네, 그렇죠. 나비.
내가 또 시키면 또 잘하지.
와.
짠. 네, 여기는 강원도 용평이고요. 네, 스키장 놀러 왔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오기는 했는데 주변에 좀 산책 좀 하려고요. 네, 강원도에 눈이 많이 내렸네요. 좋습니다. 하...
못 먹어. 그리고 네 시에 문 닫아.
아, 일찍 닫는구나.
너 뭐 유튜브 찍냐?
맞아요.
아니다.
네, 캠핑 유튜버는 뭐야, 이 주 전에 하나 올렸는데 추워가지고 <laughs> 당분간은.
와, 눈 오는 거야?
어, 누나 지금 눈 와.
대박. 싸래기 눈이야.
어.
대박이다.
여기 오빠 눈 와가지고 눈, 눈 막 지금.
어, 어, 옷에 눈 묻었다.
어, 어, 어.
어, 밑에 눈 묻었다. 눈 많네요. 와, 누나.
유튜브, 유튜브 올리시려고요?
네.
나도 찍어야지, 그럼. 나도 있다, 유튜브.
근데 눈이 지금 엄청 내리고 있어요. 주변 보여드릴게요. 아, 진짜 예쁘다. 와, 지금 눈이 여기 보면 제 부츠 높이보다 아, 한 일 미터 정도 <laughs> 내린 것 같은데? 와. 이제 저는 스키 타러 가겠습니다.
그냥 보드 오래 타신 분 같아요. 얼마나 되셨어요, 타신 지?
한 이십 년 됐죠.
여기는 얼마나 되셨어요, 보드 타신 지?
아, 뭐 한 십팔 년 됐나?
<laughs>
<laughs>
어휴, 위험하게 타셨네요.
간식을?
<laughs>
스릴 있게 탔지.
그러니까요.
눈에도 엄청 찍어야겠다. 대박이다.
누나 어떻게 몇 년 타셨습니까?
나 이십 년 넘었지.
십 년 넘었지.
시작한 거는 따로 이십 대부터 탔으니까.
얼마 만에 타러 오는 거지?
오, 육 년 만에.
가까이 와요.
육 년 반?
육 년 만에.
육 년. <laughs> 육 년 반은 뭐냐?
<laughs> 여름에 타러?
<laughs> 눈이, 눈이 너무 많이 와서, 네, 용평 리조트 여기 어디냐? 버치힐 쪽에서 들어가는 코스인데 사람도 없고 눈 지금 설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재밌습니다. 한 칠 년 만에 온 것 같은데. 오랜만에 스키장 온 소감이?
좋아요! <laughs>
오 년, 육 년 만인가 우리? 너무 좋은데 눈 엄청 와가지고.
형, 저 네 번, 인생에서 네 번 타는 건데 벌써 적응했잖아요.
어, 적응했어?
완전 잘
운동신경 좋구만.
아, 어렸을 적에 스케이트보드를 타가지고.
어, 아,
진짜?
근데 뭐 비슷하진 않은데 이 보드 타는 느낌이니까
어, 그치, 그치.
너무 재밌어요.
너무 잘 타는데? 아, 오기 싫다더니?
재밌게 놀다 갑시다.
<laughs> 오기 싫다더니.
네, 파샤!
<laughs> 너무, 나 아까 하늘
화이팅!
네!
찍었거든. 하늘 찍어봐봐. 완전 예뻐. 나 하늘 다가간다.
Let's go! <laughs>
고고, 누나 먼저 스타트!
어, 자세 나오는데. 어, 필립. 보드 배운 지 오늘 두 번째라 그러는 필립. 미나. 어, up down 좋습니다.
한 번 더? 몇이야? 이제 한 번 더 타면 끝나지. 우리 차만 보여. 우리 차만 보여.
천천히.
탄력받아. 여기 엄청 재밌어.